예, 장애인과 함께 행복한 세상 만들기, 이 나사렛대학교의 우주형 교수입니다. 예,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장애인과 함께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우리 휠체어 탄 장애인도 나오지만 뭐 한 가족 같죠? 예, 뭐 아버지, 어머니, 동생, 할머니, 할아버지 굉장히 단란해 보이는 가족인데요. 여기에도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우리 휠체어 탄 장애 자녀도 있지만 뒤에 할아버지가 또 지팽이를 들고 짚고 있네요. 또 할머니는 안경을 쓰고 있고요. 우리가 보기에 따라서는 뭐 지팽이를 짚는다든가 또 안경을 쓰는 것도 어떤 불편함의 하나라면 그것도 넓은 의미의 장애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장애라는 것이 꼭 이렇게 눈에 보이는 드러난 휠체어만 타는 게 장애가 아니다. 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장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장애인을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되고 그런지를 함께 알아가는, 그래야지 우리가 장애인과 함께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우리 먼저 장애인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여기 여러 가지 워딩이 있습니다만은 무섭다, 뭐 장애인들은 무능력자다, 불편하다, 장애인을 보면 또 불쌍한 사람들이라 도와줘야 하는 대상이다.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 어떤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죠? 떠오르는 생각들. 그건 아마 장애인들과 경험해보는 이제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는 감정이고 생각들일 텐데요. 이건 각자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말들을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장애인 치고 예쁘네. 장애를 극복하고 메달을 거머쥐었다. 언제 장애가 났는데? 이런 말 일상생활에서 흔히 쓸 수도 있는 표현이긴 한데 이 말들이 자칫하면 장애인 당사자한테는 이 마음의 상처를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편견이나 이게 차별적인 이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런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장애인 치고 예쁘네 이런 말을 쓰게 되면 장애인은 예쁘면 안 되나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장애인은 다 못생기고 좀 이상하고 뭐 이래야 되는 건가? 장애인도 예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저 말에는 장애인은 뭐 좀 예쁜 게 좀 이상하다 뭐 이렇게 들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편견이 담겨 있는 겁니다. 장애인에 대한 편견. 저런 표현은 안 하는 게 좋겠지요. 또 장애를 극복하고 메달을 거머쥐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극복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실은 장애는 극복의 대상이 아니거든요. 장애는 장애를 가진 사람이 평생토록 함께 본인이 하나의 특징으로서 갖고 살아가는 한 부분입니다. 그죠? 그 사람의 전체적인 인격적인 모습의 한 부분일 뿐이지 그것을 이겨내고 그것을 승리해야 되는 그런 극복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극복이라는 표현은 장애에는 적절하지 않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 장애가 났는데 이런 이제 질문 자체도 장애 당사자한테는 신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애는 질병이 아닙니다. 질병과 다르지요. 우리가 질병은 치료해서 회복이 되고 이제 나을 수 있는 거지만 장애는 평생토록 갖고 사는 뭐 심신의 한 특징 부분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낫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럼 뭐라고 물어야 되나요? 언제 뭐 장애를 입게 됐느냐, 언제 장애를 가지게 되었느냐, 이렇게 이제 묻는 게 낫겠죠. 자, 그렇다면 살아가면서 우리가 장애인을 만날 때 어떻게 대하는 게 좋은 것일까? 일상생활에서 장애인과의 어떤 에티켓을 좀 몇 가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비장애인들이 장애인을 만났을 때 뭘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주지 하고 이제 망설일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러다가 어떤 사람은 이제 자기가 생각해서 그냥 임의대로 더 도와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상대방에 대한 이제 예의가 아닙니다. 사실은 도움을 주는 것도 물어보고 본인이 원하는 도움을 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먼저 물어보고 도와줘라. 그다음에 장애 유형별로 이제 대표적인 장애 유형별로 이제 좀 에티켓을 설명을 드리자면 지체 장애인들과 이제 함께 할 때는 특히 휠체어를 타신 분들은 그 휠체어가 그분의 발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어떻게 보면 신체 일부나 마찬가지인데 그런 보조기구를 비장애인이 함부로 만지면 이렇게 막 잡고 이렇게 하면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휠체어를 잡지 말라 이제 하는 거. 물론 이제 도움을 청하면 이제 도와주는 건 괜찮지요. 그 다음에 이제 가급적이면 뭐 휠체어 탄 장애인 같은 경우도 대화할 때 그 서로 눈높이를 맞춰주는 이제 그런 자세를 취한다든가 이제 이런 것이 또 하나의 에티켓이 될 수 있다 이제 하는 것이고요.
이제 시각장애인의 경우를 우리가 만났을 때 시각장애인은 이제 앞을 보질 못하니까 상대방이 가까이 와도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먼저 인사를 건네주는 게 맞죠. 그래서 시각장애인이 포함돼서 함께 회의를 할 때는 이 회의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누가 앉아있는지를 잘 모를 수가 있으므로 자신의 이름을 밝히면서 이렇게 말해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각장애인은 자기 삶의 공간에서 자기가 딱 정해진 위치에 물건들을 놓습니다. 근데 이걸 함부로 다른 사람들이 옮겨 놓으면은 그걸 찾지 못하죠. 그러면 어려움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 주의나 이런 데는 항상 그 서류나 물건을 마음대로 옮기면 안 된다 이제 하는 것이고요. 또 시각장애인과 함께 어떤 이제 이동을 할 때 반드시 계단이 나타났다든가 어떤 이제 사물의 방향이 바뀐다든가 이럴 때는 그걸 먼저 미리 설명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제 준비를 할 테니까요. 그다음에 시각장애인들은 보통 케인이라고 흰 지팡이를 많이 갖고 다니는데 지팡이를 든 손의 반대 위치에서 지팡이를 잡지 않은 손이 비장애인의 팔꿈치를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팔을 내밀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서 반발짝 정도 앞서서 안내를 해주면 굉장히 그 시각장애인이 함께 따라가면서 이제 보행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이제 그것도 이제 하나의 에티켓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시각장애인이 이제 자주 다니는 공간에는 가급적이면 장애물이 있으면 안 되겠죠. 안 그러면 보이지 않으니까 부딪힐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설명해 주는 거, 이제 팔꿈치를 잡게 해주는 거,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제 식사할 때 에티켓인데, 식사할 때는 이 식탁 위에 반찬이나 밥이 어떤 위치에 놓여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 시각장애인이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집었을 때는 그 시각장애인의 손을 잡고 반찬이 놓여 있는 그릇의 위치를 이렇게 알려주면서 시계 방향으로 순서대로 설명을 해주면 본인이 그 위치를 기억하면서 이제 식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것도 중요한 에티켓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좀 문이 열려 있는 사진입니다. 이렇게 문이 열려 있으면 지나가다가 시각장애인의 복도에서 부딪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시각장애인들한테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 이제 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듣지 못하는 이제 청각장애인. 자, 우리가 청각장애인이라고도 하고 이제 농인이라고도 하는데요. 저 표현은 우리 물론 이제 청각장애인도 장애인복지법에 있는 법정 용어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농인들은 이제 이 청각장애인이라는 표현을 싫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농인은 듣지를 못하지만, 이거는 이제 우리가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 청인의 입장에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농인은 우리가 청인과 구별을 할 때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선천적인 농인이라고 한다면 이 의사소통 방법, 쉽게 말해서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다고 그들은 청인과 농인을 이제 구별을 한다는 거죠. 자, 농인이 사용하는 언어는 음성 언어가 아니죠. 듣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시각 언어인 소위 수화 언어라고 하는데 수어입니다. 줄여서 이 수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이제 생각하기를 우리가 왜 장애인이야? 우리는 언어를 수어를 쓰는 사람들이야. 이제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런 청각 장애인이라는 표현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쨌든 저거는 뭐 법에서 정해놓은 용어라 이제 일상적으로 쓰기는 합니다. 자, 농인에 대한 에티켓은 농인은 보기는 하지만 듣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보는 위치입니다. 눈으로 볼 수 있게. 그래서 책상 배치나 이런 것도 잘 보이는 곳에 해줘야 되는 것이 필요하고요. 파티션 같은 걸 칠 때는 이게 높아버리면 농인은 듣지 못하니까 눈으로 봐야 되는데 보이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파티션 높이를 낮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글씨를 통해서 문자를 통해서 이제 의사소통하는 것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공지사항 이런 것들을 이제 게시판을 통해서 이제 전달을 하고, 그리고 서로 업무 지시를 할 때는 상대방 눈을 가급적이면 이제 똑바로 보면서 그리고 이제 뭐 글씨를 쓸 때는 이제 글씨도 어떤 긴 장문보다는 단문 형식으로 쉽게 쉬운 용어를 써야지 의사소통이 잘 되는 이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시각 언어인 수어와 우리가 쓰는 음성 언어가 사실은 문법도 다르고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음성 언어에 청인들이 익숙해 있지만 농인은 음성 언어를 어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쉬운 표현을 쓰는 게 그들한테는 하나의 에티켓이다 이제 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간단히 퀴즈를 몇 개 풀고 갈까요? 이제 농인에 대한 퀴즈를 준비했는데, 자, 농인은 말을 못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OX. 예, 제가 답을 말씀드리면 농인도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을 못한다는 X죠. 예. 예, 자, 농인이라는 의미는 듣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말을 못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농인 중에는 말을 하는 농인이 있어요. 근데 말을 못하는 농인도 있지요, 물론. 자, 그러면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면 그거를 우리가 농아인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농아인이라는 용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 농아인이 의미가 바로 그런 거예요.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할 때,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할 때. 그때 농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말하는 농인도 얼마든지 주위에 보면 많이 있다 이제 하는 것이고요. 자, 농인은 지능에 문제가 있다. 자, 듣지 못한다고 해서 문제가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죠? 당연히 X입니다. 이거는 뭐 농인을 우리가 무시하는 어떻게 보면 그런 문제일 수 있는데 그 농인들이 화냅니다. 그러면 농인들의 지능은 정상입니다. 자, 농인은 보청기를 착용하면 모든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다. 자, O일까요? X일까요? 예, 문제를 낸 걸 보니까 X 같죠? 예, X입니다. 예. 자, 보청기라는 건 이제 귀를 우리가 이 청력이 약해지거나 그랬을 때 그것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의료기기이고 또 보조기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 보청기의 어떤 성능이나 기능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농인이라고 해서 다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도 아니고 또 보청기를 착용해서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들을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다른데요. 근데 어떤 보청기든 현대 과학기술로서 가장 좋은 보청기라 할지라도 모든 소리를 다 들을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런 보청기는 아직까지 나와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 보청기를 착용하면 불편한 게 굉장히 많다고 해요. 한 사람이 말하는 건 제대로 듣지만 동시에 여기서도 말하고 저기서 말하고 막 동시 떠들면 전혀 소리를 구별해서 들을 수가 없다고도 합니다. 그게 이제 현재 보청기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보청기도 많은 제한점을 갖고 있다. 쭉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당연히 가장 대표적인 반대말은 비장애인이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더 쓴다면 일반인이라는 용어 정도는 저는 장애인의 반대말로 괜찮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정상인은 안 쓰는 게 좋겠지요. 자, 농인의 반대말. 지금 이제 농인에 대해서 좀 전에 설명을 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은 제가 설명하는 중에 사용한 용어로서 정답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농인의 반대말은 청인입니다. 들을 청자. 근데 혹자는 또 나이 드신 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 중에는 이런 용어를 들어봤어요. 건청인. 예, 건청인이라는 말을 쓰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잘못된 표현이고 용어입니다. 왜냐하면 그 청인이라는 말 앞에 건이라는 수식어를 붙였는데 건은 건강할 때 건자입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은 건강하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면 농인은 건강하지 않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건자를 쓰는 용어 자체는 차별적인 용어다. 그래서 농인의 반대말은 청인이라고 하는 게 이게 맞는 표현이다 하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미디어 속에 등장하는 장애인에 대한 모습을 잠깐 보겠습니다.
굉장히 우리나라 드라마에서는 장애인들이 굉장히 수동적인 모습으로 나옵니다. 휠체어가 등장해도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형태로 나오는데 지금 저 휠체어 중에는 전동 휠체어 같은 경우는 뒤에서 굳이 밀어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이제 수동 휠체어인데 그 대신 이 휠체어가 실제로 장애인들이 사용하는 휠체어라기보다는 병원에서 이제 환자용으로 쓰는 휠체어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이 하나의 그냥 이 드라마용으로 사용하는데 실제는 저런 휠체어는 장애인들이 타고 다니지 않습니다. 뭐 환자들 외에는요. 그래서 저것도 사실은 현실을 잘 모르는 그런 미디어 속에 등장하는 동정적인 어떤 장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외국 영화나 드라마들을 보면 아주 다릅니다. 휠체어 탄 사람이 굉장히 주체적이고 스스로 휠체어를 작동하면서 오히려 거기에 비장애인을 태우고 달리기도 하고 이렇게 굉장히 역동적인 모습으로 외국에서는 이 장애인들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인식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다. 이 똑같이 장애인을 우리가 상징하는 이런 로고 같은 경우도 두 가지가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왼쪽은 굉장히 정적인 반면에 오른쪽은 역동적이고 아주 동적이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이게 바로 인식의 차이로서 이 로고도 나타날 수 있다 이제 하는 것이고요. 자, 이제 장애란 결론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가 휠체어를 탔다고 해서 이 두 발로 걷지 못하고 휠체어 타고 있는 게 장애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이 환경이 장애를 만든다는 거죠. 왼쪽 그림은 계단이 있어서 휠체어를 타고 지금 접근할 수가 없어요. 문에. 근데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여긴 계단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계단만 없어주면 똑같은 휠체어 탄 입장에서 한쪽은 접근할 수가 있고 한쪽은 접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 환경의 문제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를 하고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그림도 우리가 잘 보시면 장애인이 함께 살아가는 행복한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 지금 이제 이렇게 대조적으로 이제 그림 표현이 있는데, 한쪽은 차별과 왜곡과 어떤 편견이나 억압으로 장애인이 보여주는 모습이 있고요. 한쪽에서는 동등하게 장애인도 똑같이 함께 공놀이도 하고 함께 외식도 하고 함께 학교도 다니면서 한 가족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어떤 편견 없는 그런 사회의 행복한 또 우리 장면들이 있죠. 자, 무엇이 진정한 사회 통합인가? 이 그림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올바른 장애 이해는 이미 앞에서 다 설명을 드렸지만 비장애인과 같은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가게 해주는 것, 장애인도 기본적 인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차별이나 편견을 받아야 할 이유가 없다는 점이죠. 장애인 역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똑같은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사렛대학교는요, 우리 재활복지 특성화 대학이기도 하지만 장애인에 대한 인식에 대해서 특별한 우리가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전교생이 장애인에 대한 이해라는 어떤 이 교양 과목을 필수적으로 이제 듣도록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우리는 장애인은 또 다른 능력자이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장애는 가지고 있지만 그들은 또 다른 능력을 갖고 있는 존재일 뿐이다. 그래서 the differently abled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장애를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WHO 세계 그 보건기구에서도 장애란 개념을 과거에는 이렇게 뭐 어떤 외형적이거나 이게 정신적이거나 이런 결손 결함을 크게 봤지만 지금은 ICF 개념이라고 해서 장애에 대해서 이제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활동과 환경 변화와 참여 보장, 기능 증진 이런 관점에서 이제 장애를 바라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장애에 대한 바른 인식, 또 장애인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것이다 이제 하는 것을 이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것, 이것은 우리가 장애를 뭐 무서워할 대상도 아니고 장애를 불쌍하게 볼 대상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장애를 우리가 알고 제대로 이해해야 할 때만이 이 행복한 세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